안녕하세요. 개념탑재술 토니입니다. 오늘은 이 chamfer, 모따기 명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모따기라고 하는 건 여기 수정 탭에 보시면은 이 못깎기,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역삼각형을 확장시키면 이게 모따기라고 하는 명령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단축키는 씨에이치에이로 입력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객체를 제가 이제 뭐 하나를 이제 라인을 통해서 그렸고 씨에이치에이 하고 엔터 하신 다음에 일단 이 아래쪽에 옵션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일단 거리라는 걸 가장 많이 활용을 해요. 거리, 거리, 거리 옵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입력해서 이제 모따기를 얼마로 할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밀리미터 하고 엔터 한 다음에 엔터를 한 번 더 눌러요. 왜 그러냐면 거리를 이제 가로, 세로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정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 더 엔터를 누르면 이 곱하기 이, 그러니까 이 밀리미터에 사십오 도인 거죠. 객체 클릭, 클릭 하고 스페이스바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마지막으로 실행했던 명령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어, 엔터, 스페이스바 누르면 마지막 사용했던 명령 작동. 어, 이렇게 되니까 그냥 다시 한번 엔터해서 클릭, 클릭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위쪽에 라인을 이제 그려서 씨에이치에이 엔터 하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다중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거든요. 다중 누르고 클릭 클릭하면 그냥 계속해서 필렛이 됩니다. 다중. 이번엔 이제 거리를 다르게 해서 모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입력하고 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엔터, 그리고 클릭, 클릭하면 모따기가 돼요. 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거든요. 한번 재볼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그래서 모따기를 할 때 거리를 지정을 하고 처음에 이 밀리미터 엔터, 사 밀리미터 엔터를 했잖아요. 첫 번째로 선택한 거, 두 번째로 선택한 거. 그러니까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첫 번째 제가 이 밀리미터 했죠. 클릭, 클릭하면 이에 사 밀리미터로 되는 거고요. 여기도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생성되는 이제 결과값이 다르게 됩니다. 이렇게 있으면 모따기 하고 거리를 이번에 사, 이 이렇게 하면 여기 첫 번째로 선택하면 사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모따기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각도가 있어요. 각도. 여기 이제 각도 옵션.
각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각도 선택을 하고 삼 밀리미터 하고 각도는 삼십 도로 하겠다. 엔터하면 선택, 그러니까 이렇게 선택을 하면 여기에서 삼 밀리미터가 떨어지고 각도는 몇으로 할 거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치수를 재보면 삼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는 각도가 삼십 도겠죠? 삼십 도. 근데 이번엔 방향을 다르게 해볼까요? 클릭, 클릭하면 이번엔 여기 각도가 삼십 도이고 지금 여기 치수는 삼 밀리미터가 되겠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순서를 잘 지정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으로 한 번에 모따기를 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각형을 제가 그렸는데 이렇게 그린 사각형은 속성이 지금 polyline이거든요. 라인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그리면 이건 polyline이 아니에요. 선이어서 이건 join, join으로 합쳐주면 이렇게 polyline이 되는 거죠. Polyline이. 그리고 사각형으로 그린 것도 polyline. 이걸 이제 CHA 스페이스바 해서 폴리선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폴리선 선택하고 거리는 몇 밀리냐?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다. 그래서 객체를 선택하면 이렇게 한 번에 polyline은, 폴리선은 한 번에 모따기, 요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해시키는 건 X죠. X에서 explode 시키면 이렇게 분해가 되고 다시 합치는 건 조인으로 이렇게 네, 합쳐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옵션을 알아봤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모따기를 이제 저희가 하잖아요. 이제 모따기를 이렇게 하고 나면 선이 이제 사라지면서 모따기가 됩니다. 선이 사라지면서 모따기가 되는데, 여기에 이제 자르기라고 하는 옵션을 자르지 않기로 해주면 잘리지 않고 생성이 돼요. 자르기 옵션, 자르기 옵션. 네. 선을 삭제하지 않음. 아, 근데 이 옵션은 특수한 경우를 빼고는 대부분 자르기를 자르기로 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좀, 어, 말씀을 드리면, 이제 라인이 이렇게 있잖아요. CHA 하고 객체를 선택하면서 Shift를 누르면서 선택하면 그냥 영으로 들어갑니다. 어, 이거는 fillet도 똑같아요. CHA, 그러니까 모따기, fillet, 모따기, fillet, Shift를 누르면서 명령어를 실행하면 영으로 들어가요. 영으로 작성이 돼요. 이러니까 이걸 이제 응용을 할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잘려져 있는데 트림으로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그냥 필렛으로 Shift 누르면서 클릭 클릭. 모따기도 마찬가지죠. 씨에이치에이 하면서 Shift 하면서 클릭 클릭. 네, 이렇게. 네. 근데 뭐 요거는 필렛으로 하는 게 좀 더 편하시겠죠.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모따기를 이제 모따기를 진행을 합니다. 클릭 클릭하고 모따기를 진행해요. 근데 이제 치수를 여기 이렇게 넣는 경우가 있어요. 치수를 이렇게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에 치수를 넣고 싶은 경우도 있어요. 여기 교차되는 부분. 네. 여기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에 치수를 넣고 싶은 경우가 있는데 이거 뭐 방법이 없거든요. 일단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 이렇게 방법이 없는데 이럴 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어떤 옵션이냐면 여기 스냅 참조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스냅 참조선 표시. 이게 에프 십일 번인데 이게 켜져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치수를 넣을 때 마우스를 이제 클릭하지 마시고 마우스 커서를 여기 끝점에 갔다가 여기 끝점에 가서 마우스를 이동시키면 여기 교차점이 딱 잡히죠. 이게 스냅 참조점이라는 게 옵션이 켜져 있어서 예, 이게 교차점이 잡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이렇게 화면을 움직이면 안 돼요. 끝점, 끝점 선택해서 여기 교차점을 클릭하면 잡히죠. 그리고 끝점, 끝점 잠깐 이제 기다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교차점 잡혔을 때 클릭하면 이렇게 네, 여기 끝 포인트가 잡힙니다. 근데 이거를 할 때 여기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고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고 이동시키면 교차점이 잡히죠. 근데 마우, 이 줌, 줌이나 이동을 시키면 이게 사라져요. 주의. 화면 이동하지 말 것. 네, 요거를 이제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예, 스냅 참조선 표시라는 옵션을 이용을 해서 여기 교차점을 알아낼 수도 있었고, 뭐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냥 아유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laughs> 라인을 그냥 이렇게 그리고 선형 치수를 넣죠. 선형 치수를 넣은 다음에 이 선들 그냥 뭐 이렇게 지워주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이제 포인트를 활용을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제가 그거 한번 이제 또 포인트를 쓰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 이 그리기를 확장시켜 보시면은 여기 포인트, 점이라고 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점.
네. 어, 이 점을 이제 이용을 하는 건데, 점을 이제 선택을 해서 클릭, 클릭 하고 이에스씨 누르면 일단 뭐 화면에는 바뀐 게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여기에서 chamfer를 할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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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고 나면 이렇게 점, 그러면 여기 이제 점 모양 표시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남아 있는데 여기를 이제 선형을 선택해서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가까이 가져가면 아무것도 안 잡혀요. 지금 아무것도 안 잡히거든요. 여기에서 Shift 하면서 오른쪽에서 노드라는 포인트를 이제 쓰시면 돼요. 노드, 노드. 네. 네. 여기에서 선형 치수 입력하고 Shift 하면서 오른쪽에서 노드 하면은 아까 제가 찍었던 포인트가 잡히거든요. 노드 클릭하고 Shift 하면서 오른쪽 노드 클릭 클릭 하면 이렇게 네. 포인트 점을 이용을 해서 스냅을 이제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모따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다음에도 이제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